오늘 저번에 영상 올렸던 아파트 있죠? 거기를 사전 점검 가는 날이거든요. 사전 점검하고 아마 신백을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좀 편하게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에민엔폴에서 감사하게 이렇게 옷을 또 보내주셨고요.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이 옷 예뻐가지고 나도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에민엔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마음에 드네요. 진짜 가벼워요. 그리고 너무 많이 부해 보이지도 않고 겨울에 이런 거 퍼 같은 거, 뽀글이 같은 거 따뜻해서 많이 입게 되는데 좀 곰 같아지는 옷들이 있거든요. 얘는 그렇지 않아. 딱 기장도 예쁜 기장이고. 뭘 입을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쁘지?
음.
뒤에는 요렇게 언밸런스 만져봐.
음.
엄청 보들보들해.
음.
이렇게 입을지. 코듀로이에 브라운 벨트, 흰색 그냥 기본 터틀넥, 이렇게 포인트로 가디건. valet이랑 세차 서비스를 해준다고 하네요. 사전 점검 들어왔습니다.
웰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나드범어 김씨 부인. 골프 레슨이랑 와인 클래스, 이런 클래스들이 여러 가지 있었거든요. 신청을 하면은 오늘 사전 점검하면서 이렇게 해준다고 했는데 저희는 딱히 뭐 클래스 안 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무엇을 입었냐?
무엇을 입었느냐? 이뻐요.
따뜻하다. 오늘 날씨 춥거든요.
어, 그래?
잘 해놨네.
응.
이렇게 다과를 내주셨습니다. 서래마을 김씨 부인이랑 콜라보를 했대요. 먹어봐. 짠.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둘 다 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한쪽 먼저 들어서시고 실례 드리겠습니다.
언제 디디라?
축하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실례.
한번 열어볼까?
여기가 딱 들어왔을 때 첫 번째 방. 뷰는 뭐가 없네요.
어. 완전 가리는데?
여기가 현관 화장실. 여기가 거실입니다. 이렇게 주방. 주방에서 이제 현관으로 이어지는
응.
알파룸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여기가 안방. 안방은 뷰가 요렇게. 여기 안방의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요렇게 나오면 화장대. 여기 스타일러 화장실이고
화장실도 좋고.
설레제.
네 방 너무 좋은데.
웰컴 상자. 포트노 메이슨 달 항아리 케이크.
내일 또 온다고?
저기 골프 연습장이랑 카페 그거 볼 시간 아예 없는데?
응, 내일 오지 뭐.
여기가 단지 안에 있는 영화관이에요. 음, 잘 돼 있네.
이렇게 와인 tasting이랑 위스키 tasting, art collecting 강의를 하고 있는데, 오, 여기가 골프 연습장, 이 라카룸 골프 연습장 이렇게 돼 있네요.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여기 퍼팅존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단 카드 리더기에다가 입주민 카드를 태그하는 방식이네요. 사전 점검을 하고 신백의 라운지 왔습니다. 단지 안에 봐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또 다음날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못 본 데도 많거든요. 북카페랑 이것저것. 핫초코.
끓여놓은 데가 있네.
예쁘게 해놨네. 여기가 북카페. 북카페. 이렇게 돼 있구나.
쌤, 여기 다네?
사실 여기가 이 층 소소담원인 것 같은데,
그래서 도서관을 해봤는데 그 도시민들뿐만 이 정원에 왔을 때 이웃들과 만나면서 그런 도시적인 해보고 할 수 있는 경험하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작은 이야기들이 모이는 정원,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이 공간의 컨셉을 저희는 그 예전 옛날.
여기서 이제 골프 레슨을,
예수 해주네. 네, 네, 확인했어요.
여기가 삼십이 층입니다.
영이 제일 많네.
사이즈가 크진 않다. 우리 기기가 똑같다. 기구가 좀 비싸네. 똑같은 기인데도. 이게 되게 좋은 거네.
뷰가 삼십이 층 뷰입니다. 아, 천국의 계단.
이거.
이쪽으로 오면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필라테스 존이 있어요.
어, 그래.
어나드범어 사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필라테스 존.
새집 나들이 행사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 월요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며 행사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아직 세대 내에 계신
어, 공조기도 있고, 여기
그리고 샤워실이 있어요.
고객분들께서는 세대 점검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요가, 요가.
점검을 마치신 후에는 날씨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세대 내 모든 창문과 현관문을 반드시 닫아주시고 전체등은 손으로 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깨끗하게 됐다. 다 별도로 딱 돼서 진짜 좋네, 이런 거는.
음, 샤워실 요렇게.
고객님의 방문을 감사드리며 입주하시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보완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엑스룸.
안녕히 가십시오.
여기서 이제 요가 같은 거 명상, 운동하는 곳에서 이렇게 바로 나오면 문을 열고 바로 나올 수 있거든요.
샤워 마시고, 내려.
이렇게 문을 열고 바로 나오면 계단이 있어요.
밖에 다닐 필요가 없네. 안 매워졌네.
여기가 스카이 카페. 이렇게 안마의자 있고 담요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 좋네. 어?
이렇게 뻥 뚫려 있고요. 여기는 뷰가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진짜 나와가지고 바람 쐬기 좋을 것 같아.
어?
원하시는 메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거 하면 되겠지?
음, 미디움 하면 되겠다. 색깔이 이쁘다.
이거 가져갈게.
즉흥적으로 사네.
즉흥이 아니고 이거 살라 했던 거잖아. 근데 찾다가 없었는데 남성 내려오니까 있는 거지.
이 옷은 남성에서 많이 찾네.
남성 옷이 예쁜 거 많아.
음식 너무 맛없는데 다 먹는다고. 꼬치를 먹는다고.
지금 아빠랑 여기 어디야? 마제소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라멘 시켰고 아빠는 소바.
마제소바.
오늘 화장품이랑 이런 거 좀 쇼핑을 했는데 쇼핑은 체력인 거 아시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촬영을 못했어요. 향수하고 뭐 화장품하고 좀 샀는데 촬영을 일도 못했어. 보자. 이렇게 바삭하게 하고 여기는 이제 약간 물만두처럼 촉 좀 고기 비율이 많은 만두. 면을 먹고 나서 밥을 주문해서 양념에 비벼서 먹어볼게요. 와, 고기가 국물이 좀 걸쭉한. 와,
끝나자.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닌데? 와, 이게 냄새부터 약간 불안했어. 냄새부터 약간 맛은 안 그렇겠지 하면서 먹었는데
필요하실 때 말씀해 주세요.
와, 아이고, 와, 이게 돼지 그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온대요. 와, 진짜 그만큼 국물이 진하다는 건데 그 진한 거랑 냄새 나는 거랑은 조금 다른 거 아닌가? 와, 너무 충격이야. 밥맛이 떨어졌어. 난 안 먹을래. 뭐 남겨도 어쩔 수 없죠. 집에 가서 다른 거를 먹을게요. 충격적인 냄새야. 오늘 샀는 거 여기서 한번 뜯어볼게요. 촬영을 못했으니까 샀는 거 요 한 테다가 다 넣었거든요. 짐 많아지는 거 싫어가지고. 제일 먼저 요거. 이거는 항상 떨어지기 전에 구매하는 아쿠아 디파르마 디퓨저 리필 본조르노 향이에요. 본조르노. 요거 사고, 요거 똑같은 향으로 샘플 향수. 요게, 요게 한 칠만 구천 원. 그리고 입생로랑에서 향수를 샀어요. 저는 향수를 좀 제 필에 꽂히는 향을 딱 찾아서 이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라보부터 해서 아쿠아 디파르마, 딥티크, 조말론, 불리, 산타마리아 노벨라 다 가봤거든요. 근데 꽂히는 게 없었어요. 하나도. 그 향수 시향하느라 진이 다 빠진 거야. 근데 여기 입생로랑에서 향수 이거를 냄새를 맡아보니까 블랙 오피움 오드 퍼퓸. 이게 냄새가 진짜 좋은 거예요. 이게 일단 오십 밀리리터로 작은 사이즈로 좀 샀고요. 이게 향이 진짜 특이해. 오리엔탈 플로럴, 약간 달달한 냄새가 뒤에도 나고 앞에는 약간 묵직하면서 우디한 냄새도 나고, 하여튼 좀 어디서 안 맡아본 좀 흔하지 않은 냄새. 그래서 요걸 샀고요. 이걸 사니까 요거 샘플이랑 리브르 오드 파르팽, 그리고 요 사이즈 요거는 크림. 그래서 요렇게 세 개를 이렇게. 아, 요것도 주셨네. 요거 요거 입생로랑 파우치 요거를 주셨습니다.
파우치.
저는 정말 파우치 부자예요. 파우치가 집에 굉장히 많아서 나눠주고 이렇게 나눠줘도 받는 게 더 많아. 아, 쓰레기가 좀 많네요.
어차피 제가 다 치우고 나갈 거니까 오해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맥에서 아이브로우를 샀는데 요즘에 펜슬 아이브로우를 많이 쓰잖아요. 나는 펜슬이 좀 끝에 날렵하게 그리고 눈썹 꼬리 쪽 그리기에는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약간 이 그라데이션 되는 느낌은 확실히 아이브로우 케이크 타입이 좋은 것 같아서 원래 슈에무라 거를 썼거든요. 아이브로우 케이크 타입 그걸 썼는데 대구에는 슈에무라가 없어요. 그 슈에무라가 없으니까 일단 아이브로우 케이크를 파는 데를 막 다 돌아다녔는데 디올에도 없고 뭐 샤넬에도 없고 입생로랑에도 없고 다 없는 거라 겨우 찾은 게 요 맥입니다. 열면은 요렇게 세 가지 컬러로 돼 있어가지고 발색력도 또 겁나 진해지는 그런 발색력 아니고 또 이런 케이크 타입이 이 눈썹 유분 잡는 데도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샀고 요거랑 같이 쓸 아이브로우 펜슬 요거를 여기에 묻혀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리고 이건 아이라이너 펜슬이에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라이너를 디올에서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에는 요런 스펀지 팁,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펜슬인데 오토 타입 아니고 이렇게 펜슬 깎아서 쓰는 타입이거든요. 요렇게 손등에다가 문질문질 한 다음에 요 붓으로 문질문질한 데를 요를 묻혀. 묻혀서 눈에 이렇게 싹, 싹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약간 너무 아이라인 띠끈 느낌이 아니라 선명한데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요거를 맥에서 사고 요거를 디올에서 샀습니다. 어, 끝이네요. 그리고 옷도 샀는데 지금 사이즈랑 색상이 다 빠져가지고 주문을 해놓은 상태예요. 요렇게 오늘 쇼핑을 했고요.
아, 여기.